안녕하세요. 몸으로 표현하는 꽁지따기 말놀이를 한번 배워봅시다. 먼저 선생님이 시범을 보여볼게요. 지금 계속 원숭이 엉덩이는 빨개, 빨가면 사과, 사과는 맛있어 이런 식으로 말의 꽁지를 따고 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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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는 놀이를 했을 거예요. 이번에 할 놀이는 이것을 몸으로 표현하고 맞추는 놀이입니다. 선생님이 먼저 제시어를 던져볼게요. 딸기는 빨개로 가겠습니다. 자, 빨가면 무엇이 될지 선생님의 생각을 맞춰보세요. 뭘까요? 네, 바로 사과였습니다. 네, 이어서 가볼게요. 지금 맞춘 친구가 얘기하시면 돼요. 사과는 뭐로 갈까요? 사과는 맛있어요. 좋아요. 그럼 맛있어로 가볼게요. 맛있으면 생각했다. 자,
What?
뭘까요? 아, 네, 맞았어요. 바로 고기였습니다. 선생님이 제일 좋아하는 고기였고요. 자, 그러면 고기를 맞춘 친구가 또 이어서 고기는 무엇으로 가볼까요? 즐겨? 네, 고기는 즐겨로 가볼게요. 즐기면, 아, 이걸로 가겠습니다. 맞춰보세요. 너무 어렵나요? <laughs> 네, 선생님이 표현에 한계가 있습니다. 오! 맞았어요. 네, 고무줄이었습니다. 네, 고무줄. 고무줄 맞춘 친구가 이어갈까요? 고무줄은? 고무줄은, 아, 노래, 노래로 갈까요? 노랗다. 고무줄은 노래. 노라면? 아, 노라면 이게 바로 떠오르는데요. 그렇죠? 바나나였습니다. 아, 잘 맞추네요. 네, 이런 식으로 말의 꽁지를 따는 것을 몸으로 말하고 맞추는 놀이입니다. 짝과 함께 연습해 볼까요?